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정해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길운으로 정관과 편재운의 금전이나 부친의 힘으로 진급하거나 승진하고 취직하고 선거에 당선되어 명예를 얻는 운입니다. 입찰이나 관료의 힘을 빌어 대재를 만들 수 있고 월주 정관은 상사의 신용으로 빠른 출세를 하고 부친의 사랑이 극진한 운입니다. 정관운에 취직하고 승진하고 합격하고 주위의 도움으로 발전합니다. 사업자는 막힌 일이 해결되고 관청일이 성사되고 번창하며 성적이 향상되는 운입니다. 정관 망신살 운에 처세가 품이 있고 후독하며 학식이 높고 자식덕을 보는 운입니다. 농담을 잘하고 화술이 좋고 문장력이 좋고 인기가 있고 영웅살로 노출하여 인기를 얻는 운입니다. 편인 망신살 운에 잔머리가 뛰어나고 허풍이 많고 권모술수가 뛰어난 운입니다. 길운으로 식신 망신살 운에 눈치가 빠르고 문장력과 언변이 좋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용모가 준수하여 인기가 있고 노출로 수익을 보는 운입니다. 망신살 운에 사업이 번창하고 신용이 좋아지고 재산이 증식되고 직장에서 승진하고 신규 사업이나 금전거래에서 실속이 있고 가옥이나 증권거래도 실속이 있고 사랑을 고백하거나 선거에 출마하거나 청탁을 하면 성사될 수 있고 부수입이 신속하게 해결되거나 의외의 재물 상속이나 증여를 받을 수 있고 육해가 삼합을 이루면 자금 회전이 잘 되어 땅 투기나 횡재운이 있고 부당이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망신살과 도화살이 만나 기름, 소금, 술로 돈을 벌어 흥업할 수 있는 운입니다. 불운함은 정관과 편인운에 정부나 기관에서 인가나 허가의 시행령이 변경되어 실패되거나 경제적 손실을 겪고 공공업무가 누락이나 지연되어 실패할 수 있고 시누이의 실직이나 도박이나 유흥으로 가정이 불안하고 시누이의 질병으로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월주 정관은 직업이 자주 바뀌고 남을 돕다가 실패하여 어려움을 겪고 정관운에 불운하면 건강이 악화되고 체면이 손상되고 언행이 불순해지고 직장을 잃거나 퇴직하고 수완이 부족하고 뜻하지 않은 사고나 불화나 소송을 겪어 관재 구설로 시달리고 중상모략을 당하고 시험에 불합격할 수 있습니다. 상관을 보면 혈관계통의 질병이 발생하고 직장을 잃거나 관재 구설로 불명예를 당할 수 있고 시누이로 인하여 형제 자매 간 불화를 겪을 수 있습니다. 정관 망신살 운에 시누이로 인하여 명예 손상을 겪을 수 있고 편인 망신살 운에 자녀가 어질지 못하고 여아를 많이 낳거나 자식을 극할 수 있는 운입니다. 편재 망신살 운에 금전 문제나 부친으로 망신을 당하거나 관재 구설로 명예나 재물을 잃을 수 있고 사기나 도둑으로 망신을 당하거나 성추행으로 관재를 당할 수 있고 거짓말을 잘하고 주색이나 풍류를 즐기고 오만하고 살상을 주도하여 송사를 겪고 낙상이나 봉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식신 망신살 운에 혼자 똑똑한 척하며 교만하여 친한 사람에게서 망신을 당하거나 여자는 자식으로 인해 망신을 당할 수 있습니다.
망신살 운에 비밀이 폭로되거나 수술수가 따를 수 있고 바람이 날 수 있고 노인은 사망할 수 있고 청년은 연애로 사망할 수 있고 실패, 차압, 양도 소송, 채무 독촉, 부도, 신용불량으로 성사가 되어도 실속이 없으니 신속하게 처리하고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망신살 운에 명예 손상을 당하거나 횡령이나 도둑이나 사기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경고 망동으로 화를 초래하거나 장담이나 거짓말을 잘하여 시비나 송사나 관재, 구설을 겪을 수 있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를 보거나 배우자와 자식에게 피해를 주고 장성살을 보면 망신을 당하거나 관직에서 쫓겨나거나 죽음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망신살과 도화살이 만나 주색 풍류를 즐기면 가산 탕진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망신살 운에 욕심을 버리고 경쟁을 피하고 기억상실이나 건망증이나 관리 소홀로 피해를 보니 대인관계나 금전관리를 철저히 하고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집이나 아집으로 타인과 불화를 하면 고독하고 매사 성사되지 않으니 신속히 처리하고 결말을 짓고 손을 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